안녕하십니까? 아, 그동안 우리가 그 다키니 에, 수행 성취자의 그 가피 이야기, 다키니께서 수행자들을 어, 수행으로 인도하고 또 불사를 성취할 수 있도록 또 인도해주는 그런 다키니, 아, 그, 이, 그 마질랍돈도 음식을 자기 몸을 다 이제 맛있는 음식으로 이렇게 쬐수행을 통해서 변화를 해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용왕들한테, 그 마구니들한테 다 공양을 했다는 거예요. 그래서 마구니들이 그것을 아주 맛있게 먹고, 어, 맛있게 먹고 이제 항복을 해가지고, 어, 그리고 어, 자신들의 생명의 엑기스를 또 마질랍돈에게 다 공양을 올렸다 그러네요. 어, 그래서 에, 결국은 예, 이제 그 호법 신장이 되는, 그래 그 이 지방신이나 이런 용왕이나 이런 마구니들이 호법 신장이 되는 얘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 그 따시종에 가보면 어, 캄투린포체, 전생 팔백 캄투린포체한테 그 지방의 지방신들이 어, 항복이 되고 해서 호법을 하기 위해서, 그래서 지방신을 모신 조금 조그만 그런 그 신, 그 신장님 그 정각들이 몇 개 있어요. 아, 그래 그걸 보고 저도 저기 법등사에 왔을 때 저희도 이제 성모각을 지었잖아요. 그런데 이 염티마을에 있는 목신, 목신 할머니가 그 시종의 여인하고 같이 저를 호법을 하고 여기 땅도 이렇게 살 수 있게 도와주고 불사도 이렇게 돼서 이 동네 사람들이, 이 동네 사람들은 대부분 종교가 불교가 아닙니다. 그런데도 어, 저희 하는 말이 우리도 스님한테 돈 없어도 집 짓는 법 좀 배워야 된다 이렇게 얘기하고, 타동, 타지 사람들한테 얘기할 때 우리 이 동네는 스님이 들어와서 이 동네가 굉장히 번창을 하고 좋아졌다고 아주 자랑스럽게 이야기하고 합니다. 이 제가 들어올 때보다 이 동네가 십 년 사이에 한 세 배 이상 커졌거든요. 그런 것들이 이제 호법신장, 여기 이 동네에, 그러니까 터줏대감이죠. 터줏대감인 어, 목신 할머니를 제가 성모각에 모셔드리고, 또 어, 원래는 그 목신 할머니한테 정월 보름날마다 제가 공양을 어, 목신제를 지내주고 했다가 지금 이제 아예 그 성모각에다가 모시고 어, 공양을 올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도 제가 티베트 불교에 가서 어, 이, 예, 배운 거라고 할 수 있어요. 아, 그래. 에, 원래는 이 마질랍돈이 그 다른 제자들하고 전부 같이 스승님으로부터 어, 고, 어, 관정을 받다가 마지막에 사라져가지고 용왕을 항복받고 이래 했는데, 그래서 다른 어, 제자들이 우리는 다 관정을 끝까지 잘 받았는데 어, 마질랍돈만 못 받았다 이렇게 이제 에, 그런 얘기를 했는가 봐요. 자랑스럽게. 그랬더니 그 소남나바라는 분한테서 이제 법을 받았는 모양인데, 소남나바께서 한다는 소리가 어, 너희들이 얻은 것은 관정의 형식을 얻기는 했지만 아, 실제로 어, 진정한 관정, 어, 제법 실상의 진정한 관정은 마진랍돈만 받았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칭찬을 하시고 그 성취를 인가를 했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마진랍돈 어, 다키니의 이제 다섯 가지, 어, 여기 보면 이제 화두라고 얘기를 했는데 이 쬐수행의 어, 그 요점, 요점이 뭐냐면 첫 번째는 자신의 숨어있는 결함, 숨어있는 결정, 결점을 밝혀라 이랬대요. 어, 그래서 우리가 모든 결점의 어, 근원에는 뭐가 있냐면 아집을 끊어라 이 말이거든요. 아집을, 자기가 가장 집착하고 있는 부분, 그 아집을 끊어라 이렇게 말씀하셨고, 또 이제 평소에 에, 자기가 싫어하는 부분을 극복을 해라. 그래서 어, 불쾌한 것을 접해가지고 어, 평소에 거부하는, 자기가 싫어하고 거부하는 것들을 어, 받아들이는 그런 열린 마음을 꼭 가져야 된다. 그래서 분별심을 버려라. 이런 이야기를 어, 그 수행의 이제 핵심의 그런 내용이 있고, 그리고 어, 도와주기 싫은 사람, 그야말로 지옥, 아귀, 축생, 사막도 내지는 그런 악귀들이나 이런 귀신들, 빙의들, 이런 귀신들을 다 어, 그 받아들이는, 수용하는 태도로, 그리고 일체 중생을 이롭게 하는 태도로 조건 없이, 그걸 이제 불교에서는 무연대비라 하잖아요. 평등한 마음으로 중생들을 행복하게 해줘라 라는 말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보시를 할 때는 집착이 없이 내가 가장 아끼는 것, 우리가 사실 가장 아끼는 것은 이 몸이잖아요. 그래서 저팔계가 지가 거울을 보면 볼수록 귀엽다는 거예요. 아무리 못생긴 사람도 보면 볼수록 자기가 귀여운 거라. 그래서 이 몸이, 그래서 그 이쁜 사람들 있잖아요. 이쁜 사람들은 맨날 자기가 거울 보고 이쁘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 사람들은 죽으면 벌레가 되는 경우가 많아요. 벌레로 태어나가지고 자기 시신의 얼굴에 계속 거기 벌레가 돼서 맴돈다고 합니다. 그 자기가 이쁘다는 그 집착, 내 얼굴에 대한 집착을 못 버리기 때문에. 그래서 이 시신법이라는 것은 몸을 보시하는 수행이거든요. 이 쬐수행이 우리가 가장 집착하는 육신, 육신을 다 공양을 올리는, 일체 중생에게 공양을 올리는. 그래서 우리가 수행을 할 때는 우리가 가장 집착하는 거, 어떤 사람은 재물을 집착을 할 거고, 어떤 사람은 명예를 집착할 거고, 어떤 사람은 어떤 한 물건, 특정적인 물건에 집착할 때 그런 물건에 대한 집착을 버려야만 수행을 결국에는 성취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하고, 아, 다섯 번째는 아, 무서운 곳에 가서 수행을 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항상 이제 티베트 갔을 때 가장 특이하게 느껴진 점도, 어디 가면은 이 사람들은, 인도 사람들은 전부 화장을 하잖아요. 전부 화장을 하는데 이제 화장터만 들리면 그 라마가 그런 얘기를 하는 거예요. 여기가 참 좋은 수행터다. 여기는 어, 그 티베트 사람들이 말하는 스물다섯 곳의 그런 성지 중에 하나다 이러는 거예요. 그래서 화장터를 무슨 가장 좋은 수행처고 성지라고 하는가, 어, 그래 생각을 했는데, 우리가 수행을 설치해, 성취를 하려면 화장터에 가서, 어, 우리는 화장터가 무섭잖아요. 귀신들 생각하고 무섭고 막 이런데, 어, 거기 가서 수행을 해서 이 두려움을 극복을 해야만 수행에 성취를 할 수 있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두려움을 극복을 해서, 어, 그런 그 두려움으로부터 해탈을 하고 아집으로부터 해탈을 할 수 있어야 한다고 그랬는데, 그래서 그 반야심경에도 보면은 무유공포 원리 전도몽상이래잖아요. 우리가 수행을 다 하고 잘하고 아집을, 아집을 버리게 되면 공포가 없어진다. 두려움이 사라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우리가 이제 이런 이야기를 듣고, 아, 수행의 척도를 얘기, 생각해 볼 때 어디를 가서 갑자기 두려운 생각이 들면, 아, 아직도 내가 그 죽음에 대한 공포, 아집이 남아있구나. 아, 수행자일수록 두려움이 없고 담담해야 되고, 또 그런 빙의된 중생들을 대할 때도 그런 자비로움으로, 자애로서 그, 그래서 이제 그 캄투린포체, 팔 대 캄투린포체 이야기 중에서 제가 아주 감명 깊게 들었던 이야기가, 이제 그 귀신들이, 그 나쁜 악신이 그 마을을 그렇게 괴롭혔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느 날은 예, 다른 린포체들이 가가지고 다른 라마들이 가갖고 아무리 조복을 해도 조복을 받을 수가 없었답니다. 그래서 이제 할 수 없이 캄투린포체를 청해서 이제 천도제를 또 했겠죠. 천도제를 했는데 캄투린포체께서 나, 마지막에 엄청 고민을 하고, 어, 그, 지금 생각을 오랫동안 하고 계시니까 이 귀신이 답답해갖고 벌떡 일어나서 귀신이 튀어나와갖고 한다는 말이, 린포체 왜 그렇게 오랫동안 고민을 하십니까? 다른 사람들은 와가지고 이 귀신을 물에 빠져 죽을까 불에 태워 죽일까 저를 죽일 생각만 하는데, 린포체께서는 이, 이 귀신을 어디로 보내야 가장, 어, 편안하고 행복할 수 있을까, 잘 보내줄 수 있을까, 그 고민을 너무나 오랫동안 하니까 귀신이 나타나갖고, 린포체 제가 어디로 가면 좋겠습니까? 말씀만 하시면 제가 어디로 가겠습니다. 이래가지고, 아, 그러면, 아, 아무리 생각해도 어느 어느 마을에 그 티베트에서 어느 마을인데 거기는 신장이 없다, 호법신이 없는 것 같은데 네가 가서 거기 가서 호법이 돼서 마을 사람들을 보호를 좀 해주면 안 되겠나. 이래서 그 귀신을 위한 또 신전을 하나 지어가지고, 아, 알겠습니다. 린포체께서 그렇게 자애로우셔가지고 저 때문에 너무 저의 행복을 위해서 고민하시니까 제가 린포체 말씀대로 가겠습니다 해서 갔다는 이야기를 듣고 그때도 제가 굉장히 감명 깊게, 아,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그런 두려움이 없고 자비심이 있으면 인자무적이라 그러잖아요. 그 어진 사람에게는 적이 없다. 그래서 결국은 그 불교는 그 자비심의 종교니까 무연, 무연대비, 아, 평등한 마음으로 인연이 있는 사람만 한테만 큰 자비를 베푸는 게 아니라 일체 중생에게 자비를 베푸는 종교가 아닌가. 그래서 아, 이 쬐 수행법이 우리 자비심을 실천하고 일체 중생에게 내 가장 집착하는, 가장 아끼는 이 몸을 아낌없이 보시하는 수행인데다가 그 운율이 너무 아름다워가지고 어, 그리고 또 우리 아름다운 그 마징 랍돈이라는 여성 수행 성취자가 전수한 수행이라서 어, 굉장히 좋은 수행이라고 생각이 들고, 어, 그래서 오늘 소개를 했고요. 어, 다음 이야기에서는 쬐수행의 그런 내용, 운율 이런 거를 조금 어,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어, 성불하십시오.